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의회 도시환경위원회 소속 양철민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경기도 공공기관 이전 업무협약 취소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코로나19 특별방역기간 등을 고려하여 비대면 방식인 유튜브 방송을 통해 진행하겠습니다. 기자회견 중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유튜브 대화창에 소속, 이름과 함께 질의 내용을 간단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경기도 공공기관 이전 업무협약 취소 촉구와 관련한 기자회견문 발표 후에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경기도 공공기관 이전 업무협약 취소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지난 2월 17일 이재명 지사는 공공기관 3차 이전을 발표하였고 5월 10일 공공기관 이전 가처분 신청이 기각되었습니다. 5월 27일 7개 공공기관 이전 대상지를 발표하였고 6월 29일 내일은 기관 이전 업무 협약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이재명 도지사의 대도민 우롱을 중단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그동안 도민들 앞에서는 마치 본인이 모든 정치적 책임을 지고 지역균형 발전을 위해 공공기관 이전을 결단하는 과감한 행보를 보였으나 정작 공공기관 이전 집행정지 소송에 관련하여 도지사가 법원에 제출한 답변서에 따르면 도지사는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법률상 권한이 없고 공공기관이 이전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공공기관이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법원이 공공기관 가처분 신청을 기각한 사유는 이전 결정 권한이 없는 지사에게 가처분 신청을 했다는 것입니다. 공공기관을 이전하려면 이사회 의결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이사회 의결을 거치지 않았음에도 도지사가 일방적으로 29일 내일 업무 협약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민주적 과정을 거치지 않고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도민을 우롱하는 정치쇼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재명 지사님, 뭐가 그리 급하신가요? 과거 중앙정부 산하 공공기관 이전 사례를 보면 2003년 6월에 지방이전 추진 방침을 발표하고 이듬해 법제화 등을 거쳐 2007년 4월 기관 이전지 발표까지 약 4년 동안 관련자 협의, 법적 근거 마련, 공청회, 의회 보고 등 수많은 과정을 가졌습니다.
이는 민주적인 절차와 이해관계자와의 의견 조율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과거 중앙정부가 4년에 걸쳐 추진한 일을 이재명 지사가 3개월 만에 실행한 것이 과감한 판단입니까? 경기도 지역균형발전 지원조례 관련 규정을 이행하지 않고 경기도민의 대의기관인 도의회와 협의도 없이 권한에도 없는 공공기관 이전을 결정하는 것이 적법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독단과 독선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소위 빅3 기관의 이전 대상 지역으로 알려진 도시들을 보면 GTX와 3기 신도시, 서울 인접지 등 각종 개발 호재와 개발 압력이 높은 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부 직원들은 기관이 이전하게 되면 서울 시민이 될 수 있다며 웃지 못할 농담으로 허울뿐인 균형 발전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이전 기관들의 소속 직원들, 또 저와 같은 친구인 청년 직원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청년위원장으로서 이 문제를 성토하는 직원들을 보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3차 공공기관 이전 발표 당시 지사는 직원들의 이주를 기본적인 목적으로 한다고 하였습니다. 헌법 제14조 거주 이전의 자유를 침해받은 청년들이 이직을 준비하고 있고 실제로 이직하거나 퇴직하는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어렵게 구한 직장과 본인이 구상한 삶의 영역이 권력자의 정치적 목적에 희생되어 지금과 같은 어려운 취업시장에 다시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공공기관을 직장으로 선택하였다는 이유로 청년들이 직장을 포기해야 합니까? 공공기관을 선택한 청년 직원들은 그냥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까? 너무나 안타깝고 유감입니다. 우리나라 최대 광역지자체 단체장인 이재명 지사는 한나라의 대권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정치인이 어떻게 직원들의 이주를 기본적인 목표로 이런 정책을 추진할 수 있는지 도무지 믿기지 않습니다. 권한도 없는 공공기관 이전지 확정도 모자라 이제는 법적 효력도 없는 업무협약을 체결하여 마치 기관 이전이 확장된 것처럼 도민을 상대로 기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이재명 지사의 정치적 목적 달성을 위해 수천억 원의 도민 혈세 투입과 남부와 북동부의 갈등을 조장하지 않나 심히 우려됩니다.
내일 예정된 공공기관 이전 업무협약은 이재명 지사가 법정에 제출한 답변서에 따라 법적 권한과 민주적 절차 없이 도지사의 영향력으로 공공기관 이전을 강제하고자 하는 정치적 의도가 분명한 행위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재명 도지사는 법적 효력도 없는 허울뿐인 업무협약을 즉각 취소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질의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TV 모니터 하단에.
네. 예, 경기신문 박건 기자님, 양 의원님이 주장하고 있는 법적 효력도 없는 허울뿐인 업무협약을 취소하기 위해 어떤 방안이 있을까요? 사실 지금 이재명 지사는 본인의 권한도 아닌 것을 먼저 진행을 먼저 하고 이제 그 민주적인 절차를 거치지 않고 모든 것들을 그냥 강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강행하고 있는 것들을 당장 멈추고 먼저 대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3차 공공기관 이전에 있어서 2월 17일 날 이재명 지사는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집행부들조차 2층 사람들끼리 회의된 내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2층 사람들이라면 모두 다 알 겁니다. 예, 이재명 지사가 지금 경기도정을 함에 있어서 얼마나 일부의 사람들과 독단적으로 하고 있는지 저 빼고 모든 공무원분들도 다 공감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네. 예, 시간 관계상 질의는 뭐 한두 개 정도 더 받도록 할 텐데요. 예. 뭐 현장에 계신 기자님들도 질의하셔도 좋습니다.
예, 중부일보 황가영 기자입니다.
예, 중부일보 기자님. 예.
지금 업무협약 중단을 촉구를 하고 계신데, 2차 공공기관 이전에 대해서도 좀 같은 생각이신지.
네, 맞습니다. 사실 1차, 2차 공공기관 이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예측 가능했던 사안들이었고 그런 것들이 많이 공론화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1차, 2차 공공기관 이전에서는 특별히 거기에 크게 이제 반대하거나 대응하지 않았던 것인데요. 3차 공공기관 이전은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어떻게 보면 3차 공공기관 이전 발표 자체가 대선 스케줄에 맞춰서 발표됐다는 그런 의심을 접어버릴 수가 없거든요.
예, 경기도정이 도지사니까 당연히 도정이 대권에 활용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공공기관을 가지고 앞으로 100년 대계를 봐야 될 이 공공기관을 가지고 중앙정부에서는 4년을 가지고 했던 그런 이전 절차를 3개월 만에 해버리는 이런 것들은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네, 오늘TV 배수아 기자입니다.
아, 예, 배수아 기자님.
이재명 지사가 법원에 제출한 답변서에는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법률상 권한이 없다라고 답변을 했다고 하는데, 이번 달에 있었던 본회의 도정질의에서는 김경호 의원님께서 질문을 주셨을 때 답변을 하신 게 공공기관 이전 결정을 할 때 아예 위치를 제가 정해버릴까 하다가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뭔가 지금 다른 이렇게 말을 하시고 계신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예. 네. 예. 사실 제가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된 이유 중에도 하나도 지사에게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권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본회의 때 도정질의에서 김경호 의원님의 질의에 7개 공공기관 이전지를 내가 결정하려고 했다. 마치 본인이 권한도 없으면서 권한이 있는 것처럼 사실 법정에서는 본인이 권한이 없는 것을 자인했지만 도민을 상대로는 본인이 권한이 있는 것처럼 이런 것들을 공공기관 이전을 공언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저도 이제 도의원으로서 목소리를 내지만 경기도민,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가 알아야 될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경인일보 명종원 기자님이신데 공공기관 이전 필요성의 근거 중 하나로 경기도 균형 발전이 있습니다. 공공기관 이전을 하지 않고도 다른 방법으로 균형 발전을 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예, 사실 저도 경기도의원으로서 경기 남부와 북동부의 균형 발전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공기관 이전 자체를 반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지사가 2월 17일 날 깜짝 발표한 공공기관 이전은 효과나 타당성 그런 것들에 대한 조사도 없었고 또 북부 쪽에 어떤 효과를 줘서 어떻게 가겠다 그러한 것들이 사실은 시간을 갖고 어떻게 보면 더디더라도 이제 시간을 갖고 좀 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상당히 미약했다고 보고요. 사실 공공기관 이전을 하지 않고도 발전 방안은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기업들이 그 우리 낙후된 그 북동부 지역에 진출할 수 있도록 교통 기반이라든가 여러 기반 시설들을 확충해서 기업들이 이제 들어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만들어주는 것이 지금 공공기관 이전보다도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그렇게 답변하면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 공공기관 지금 3차 이전에서 한 1000여 명의 직원분들이 이제 그 북동부 지역으로 이주하여서 거기서 생활을 하시면서 거기에서 그분들이 먹고 자고 쓰는 것에 대한 경제적 효과를 목표로 한다고 이재명 지사께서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그게 진짜 북동부에 지금 균형 발전을 위해서 이제 가장 시급한 일인가, 더 나은 방안으로 이제 그 균형 발전을 할 수 있을 텐데 그 부분은 상당히 아쉽다고 봅니다. 예, 뭐 시간 관계상 질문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오늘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